안녕하세요. 경제적 자유를 돕는 천억대 부자 PB, 경자 PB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경자 PB에서는 36개 ETF 주봉 차트를 통해 상승장인지 하락장인지, 상승장에서 보유 매수인지 하락장에서 단기 저가 매수 보유인지 안내드리고자 합니다. ETF를 보유하고 계시거나 투자를 시작하고자 고민하시는 시청자이시면 경자 PB를 통해 어디에 투자를 할지, 내가 보유한 시장이 보유할 가치가 있는 시장인지, 추가로 사야 할지 일부를 팔아야 할지 판단을 하시는데 도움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경자 PB가 도움이 되신다면 좋아요, 구독을 꾹 눌러주세요. 제가 지속하여 자료를 만들어 올리는데 큰 힘이 됩니다. 먼저 1번 미국 달러 환율입니다. 2023년 연초 대비 상승장이며 단기 조정권입니다. 현재까지 보유 구간입니다. 두 번째, 금 가격입니다. 2023년 연초 대비 상승장이며 2021년부터 박스권 장세이고 지금은 박스권 윗단에 있습니다. 보유 구간입니다. 3번 코스닥 시장, 코스피 시장입니다. 2023년 연초 대비 상승장이며 8월 이후 조정 중에 있고 현재 반등 구간으로 현재는 단기 매수 구간입니다. 4번 코스닥 시장입니다. 2023년 연초 대비 38% 상승 중이며 8월 조정 이후 반등 구간으로 단기 매수 구간입니다. 5번 미국 S&P 500 시장입니다. 2023년 연초 대비 17% 상승장이며 추세는 상승권이고 전 고점에 있습니다. 보유입니다. 6번 미국 나스닥 시장입니다. 2023년 연초 대비 44% 상승권이며 추세도 상승권이고 전고점에 있습니다. 보유입니다. 7번 미국 필라델피아 반도체 나스닥 시장입니다. 2023년 연초 대비 56% 상승권이며 추세도 상승권이고 전고점에 있습니다. 보유입니다. 8번 미국 팡플러스 시장입니다. 2023년 연초 대비 84% 상승권이며 추세 상승 중에 있고 보유입니다.
아홉 번째 글로벌 리튬 and 2차 전지 시장입니다. 2023년 연초 대비 마이너스 15% 하락권이며 추세 하락권이고 아직도 보유 금지입니다. 10번 시장 2차 전지 테마 시장입니다. 2023년 연초 대비 61% 상승권입니다. 8월 이후 3개월간 조정 중에 있고 연초 고점 대비 마이너스 50% 정도 조정 후 11월 20% 정도 반등에 성공하고 있습니다. 조정 후 반등이 성공할지 재차 하락할지는 관망할 위치이지만 단기 저가 매수는 가능한 구간입니다. 11번 비메모리 반도체 시장입니다. 2023년 연초 대비 65% 상승권입니다. 8월 이후 조정 후 전고점까지 왔습니다. 현재 보유 구간입니다. 12번 K반도체 시장 2023년 45% 상승 추세 후 지금도 13번 시장 IT 시장입니다. 2023년 플러스 20% 상승장에 있으며 현재 보유 매수 구간입니다. 14번 IT 플러스 시장입니다. 2023년 연초 대비 28% 수익 구간이고 상승장이며 단기 조정 후 반등 구간입니다. 매수 구간입니다. 15번 5G 테크 시장입니다. 2023년 연초 대비 플러스 34% 수익 구간이고 상승장이며 단기 조정 후 반등 구간으로 매수 보유 구간입니다. 16번 글로벌 로봇 시장입니다. 2023년 연초 대비 18% 상승권에 있고 7월부터 조정 후 반등 구간입니다. 단기 매수 가능합니다. 17번 시장 글로벌 인공지능 AI 시장입니다. 2023년 연초 대비 35% 상승권의 상승장이며 월초 대비 마이너스 2% 구간이고 박스 파동 중 윗단에 있습니다. 보유 구간입니다. 18번 시장 메타버스 시장입니다. 연초 대비 2% 상승장이며 월초 대비 1% 상승 중이고 박스 파동 아랫단에 있습니다. 보유 및 저가 매수 이용 가능합니다. 19번 플랫폼 테마 시장입니다. 연초 대비 8% 상승장이며 월초 대비 8% 상승 중이고 11월 이후 강한 상승력으로 정배열을 만들고 있습니다. 매수 보유 구간입니다. 20번 미디어 컨텐츠 시장입니다. 연초 대비 마이너스 4% 하락장이며 월초 대비 4% 상승 중이고 박스권 하단에서 60일 골든크로스 매수 보유 구간입니다.
21번 시장은 게임 시장이고 연초 대비 마이너스 2%, 월초 대비 플러스 5% 상승장입니다. 우하향 파동 중에 전바닥을 뚫고 상승 중으로 매수 보유 가능합니다. 22번 시장 헬스케어 시장입니다. 연초 대비 4% 상승장이며 월초 대비 1% 상승 중이고 박스권 중앙에 있습니다. 보유 매수 가능합니다. 23번 건설시장 연초 대비 플러스 30% 수익 상승장이며 월초 대비 1% 상승 중이며 우상향 파동으로 1단에 있으며 보유 구간입니다. 24번 수소경제 테마 시장입니다. 연초 대비 보합이며 월초 대비 마이너스 2% 하락이고 우하향으로 단기 반등 구간이며 보유 중이신 분만 보유합니다. 25번 시장 자동차 시장입니다. 2023년 연초 대비 21% 상승권이며 월초 대비 보합입니다. 우상향으로 단기 조정 후 반등 구간입니다. 매수 보유 가능합니다. 26번 은행 시장입니다. 연초 대비 9% 상승 중이며 월초 대비 보합입니다. 우상향 파동으로 21선 부근에 있고 보유입니다. 27번 고배당주 시장입니다. 연초 대비 11% 상승장이며 월초 대비 보합입니다. 우상향 파동으로 2단에 있습니다. 보유 구간입니다. 28번 사회적 책임기업 시장입니다. 연초 대비 12% 상승장이며 월초 대비 보합입니다. 우상향 파동으로 2단에 있습니다. 보유 매수 가능 구간입니다. 28번 혁신기업 ESG 30기업입니다. 연초 대비 13% 상승장이며 월초 대비 보합장입니다. 우상향 파동으로 2단에 있습니다. 현재 가치는 보유 매수 가능 구간입니다. 30번 시장 중국 소비 테마주 시장입니다. 2023년 연초 대비 마이너스 15% 하락장이며 월초 대비는 보합장입니다. 우하향 파동으로 아랫단에서 역배열에 있습니다. 보유하지 않습니다. 31번 내수주 시장입니다. 2023년 연초 대비 마이너스 4% 하락장이며 월초 대비 보합장입니다. 쌍바닥형으로 단기 매수도 가능합니다. 32번 시장 뉴딜 시장입니다. 2023년 연초 대비 마이너스 5% 하락장이고 월초 대비 보합장입니다. 우하향 파동으로 매수는 보류합니다.
33번째 시장으로 인도 시장입니다. 2023년 연초 대비 15% 상승장이며 월초 대비 5% 상승장이고 우상향 파동의 신고가 중에 있습니다. 보유 중입니다. 베트남 시장입니다. 2023년 연초 대비 11% 상승장이고 월초 대비 플러스 4% 상승장입니다. 우상향 파동으로 매수 보유 가능합니다. 35번 시장 미국 제30년물입니다. 2023년 연초 대비 마이너스 5% 하락장이고 월초 대비 플러스 3% 상승장입니다. 우하향 파동으로 전바닥을 뚫고 강한 상승 중입니다. 매수 가능합니다. 36번 한국 국채 20년물 시장입니다. 2023년 연초 대비 플러스 5% 상승장이고 월초 대비 2% 상승장입니다. 더블 바닥형이고 강한 상승권으로 매수 가능합니다. 이상으로 2023년 12월 첫 주 ETF 시장을 살펴봤습니다. 경자PB는 매주 36개 시장별 ETF를 가지고 매주 찾아뵙겠습니다. 2023년 12월 현재까지 미국 시장에서 팡 시장이 연초 대비 84%로 가장 큰 상승력을 보였으며 한국 시장에서는 비메모리 산업 시장이 65% 상승, 2차전지 시장이 61% 상승, 반도체 산업 시장이 45% 상승으로 가장 강한 상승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연초 대비 그리고 월초 대비 상승의 주도권이 어느 시장에 있는지 찾아보시면서 청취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으로 12월 첫 주 ETF 시장 분석을 마치겠습니다.